안녕하세요. 골프도하입니다. 오늘은요, 막힘없는 스윙 만들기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는 지블로를 통해서 막힘없는 스윙을 만드는 방법들에 대해서 배웠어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위에 카드 걸어둘 테니까 꼭 한번 봐주시고요. 오늘은요, 이 막힘없는 스윙을 만들기 위해서 헤드를 먼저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막힘없는 스윙을 만들기 위해서 왜 손을 먼저 보내야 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드라이버는 무조건 손이 먼저 떨어지고 돌아야 돼요. 왜냐하면 둘러쳐야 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다운스윙 시 상체가 먼저 열리고 헤드가 따라오게 되면 찍혀 맞게 되고요. 공에 이 헤드 스피드를 낼 수가 없어요. 바람 소리를 한번 느껴볼게요. 자, 먼저 손을 먼저 떨어뜨리고 돌아볼게요. 보세요. 바람 소리 들리나요? 자, 이번에는 몸을 먼저 돌려볼게요. 정말 세게 했거든요. 근데 바람 소리가 횡, 횡 나는 거 들리세요? 되게 약하게 들려요. 근데 많은 분들이요, 오해하고 있는 게요. 어, 프로님 그러면 다운스윙 시 헤드가 먼저 지나가고 몸이 돌면 이건 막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이거는 막히는 게 아니라 원래 드라이버의 스윙할 때 몸의 움직임은 헤드가 먼저 떨어지고 몸이 돌아야 돼요. 드라이버는 무조건 in to out으로 쳐야 돼요. 그 이유를 모르는 분들은 위에 카드 걸어둘 테니까 보고 와주세요. 손이 먼저 떨어져야지만 다운스윙 시 인구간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요렇게. 근데 반대로 상체가 먼저 나가게 되면은 out to in으로 치게 되고 찍혀 맞게 돼요. 이거야말로 진짜 막히는 스윙이에요. 스윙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로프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거는 루키루키 비거리 로프인데요. 이게 정말 둘러치는 것과 몸이 상체가 덤벼치는 거의 차이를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더라고요. 자, 보시면 드라이버를 둘러쳐라 둘러쳐라 라는 얘기는 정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백스윙 들었다가 손을 먼저 떨어뜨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몸에 둘러져요. 보세요. 그쵸? 근데 상체를 먼저 열어볼게요. 몸을 때려요.
여길 때려요. 보이시죠? 둘러칠 수가 없게 됩니다. 상체가 먼저 열리면. 이거는 원활히 진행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막히는 스윙이에요. 드라이버 칠 때 몸이 먼저 열리는 거는 그거야말로 막히는 스윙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명확히 아셔야 돼요. 이 로프로도 설명할 수 있었지만 연습 스윙을 해보시면은 왼쪽 어깨가 나중에 열리는 게 더 바람 소리가 강하게 난다는 걸 스윙을 해보시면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가 몸이 빨리 열리고 있는지, 손이 먼저 내려오고 자연스럽게 돌아가고 있는지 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방법과 해결 방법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정말 쉽거든요. 자, 공이 드라이버 칠 때는 왼발 뒤꿈치 라인에 있잖아요. 근데 어깨가 다운스윙 시 빨리 열린 사람들은요. 자, 보세요. 공이요, 내 눈 오른쪽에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 오른쪽 뺨이 공을 보고 있어요. 이게 상체 왼쪽 어깨가 빨리 열린 사람들이에요. 막히는 스윙인 거죠. 근데 정상적으로 손이 먼저 떨어지고 몸이 돌게 되면요. 자, 보세요. 반대로 내 왼쪽에 첫 번째, 내 왼쪽에 공이 있고요. 내 왼쪽 면이 앞사람한테 보여요. 그쵸? 그래서 임팩을 할 때요, 이렇게 왼눈으로 공을 보는 거예요. 마치 도다리가 된 것처럼. <laughs> 자꾸 상체가 빨리 열려서 덤비는 분들은 공을 칠 때 내가 마치 도다리가 된 것처럼 이렇게 공을 치면은 둘러친다는 느낌을 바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예쁘게 드로우 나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빨리 열리면 아웃인이고 손을 먼저 떨어뜨리면 인구간으로 손이 내려오기 때문에 드로우 구질이 형성이 돼요. 정말 드라이버를 잘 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반대로 어깨를 빨리 열, 열어서 한번 쳐볼게요. 자, 보이세요? 이렇게 드라이버 칠 때 깎이고 찍혀 맞는 사람들은 다 어깨가 빨리 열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냐, 드리자면 어, 프로님 저는 손을 더 먼저 내리는 것 같은데도 깎여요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깨 회전이 충분히 안 돼서 그래요. 어깨 회전이 충분히 안 되면은 이 인구간에 손이 오질 못해요. 이쪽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회전이 안 된 상태에서 손을 먼저 내린다고 한들 아무튼 공 뒤에 공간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손을 먼저 내리고 싶어도 몸이 먼저 돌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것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요, 누구든 막힘없는 스윙을 확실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진정으로 막히는 거는 상체가 먼저 덤빈다는 거 이해하셨죠? 정말 막힘없는 스윙이라는 거는 왼쪽 어깨가 나중에 열리는 거예요. 그걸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오늘 레슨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요, 막지 마세요. 헤드에게 양보하세요. 아우, 너무 명언이지 않나요? <laughs> 이것만 기억하신다면요, 여러분 정말 시원하게 던지실 수 있을 겁니다. 막힘없는 스윙 만들기 이 편이 모두 끝나는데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편에서도 정말 엄청난 비밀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이 시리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